아니 몰라, 나한테 갑자기 쌀쌀한 없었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박승규입니다. 먼저 이공이삼 Korea Barista Awards에서 베스트 커피바로 선정된 벙커컴퍼니 압구정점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영광은 단순한 상을 넘어 저희 팀의 끊임없는 열정과 최고의 커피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최상의 커피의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번 베스트 커피바 타이틀을 기념하여 새로운 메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상세 일정은 공식 인스타그램을 참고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잘 만들 겁니다. 벙커 압구정점의 커피 머신 라인업은 슬레이어 에스프레소 모델 쓰리 그룹, 말코닉 이백팔십 두 대, 이육오 에스 지비더블유 한 대, 이케이케이 사십삼 한 대, 오라이온 세 대, 에스픽나인 사 그룹을 통해 커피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커피 머신 선정과 배치는 커피의 맛과 품질을 최적화하고 소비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러한 고려사항은 머신의 기술적 성능뿐만 아니라 디자인과 사용자 경험을 아우르는 광범위한 요소들이 포함됩니다. 벙커컴퍼니의 압구정점은 커피 본연의 특성, 즉 커피가 지니고 있는 맛들을 적나라하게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더불어 환경 변화가 커피 맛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정보를 안내함으로써 소비자들은 커피를 보다 깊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것이 주된 목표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메뉴판을 보면 그 의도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벙커샵 삼 와이니베리, 벙커샵 팔 점 오 버터리, 벙커샵 브루 디카페인 제품이 있습니다. 소비자는 에스프레소를 주문 시 자신의 취향에 맞는 잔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향미와 산미 또는 바디와 단맛을 각각 부각시킬 수 있는 잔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지는 소비자가 복잡하고 미묘한 커피를 더욱 잘 이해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와이니 꼼빠나를 만든 동기가 있었는데요. 에스프레소 바가 흥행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 꼼빠나라고 하는 메뉴들이 다양하게 재해석돼서 시장에 선보이는 모습들을 보았는데요. 소비자들의 에스프레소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은 어, 굉장히 좀 환영할 만한 일이었는데, 많은 메뉴가 품질 면에서 기대에 못 미친다, 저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특히 과도한 크림과 과자로 장식된 에스프레소 메뉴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에 잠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프레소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벙커만의 재해석을 통해 만들어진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닙스, covered 초콜릿, 알코올을 날린 와인 소르베토를 응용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메뉴는 마치 농밀한 베리와 부드러운 초콜릿을 먹는 느낌을 연상시킵니다. 브루잉 커피는 옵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스텝 원은 로스트 선택입니다. Light, dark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료는 주기적으로 변경하고 있습니다. 선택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고 다양한 프로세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스텝 투는 물의 선택입니다. 클라리스 프라임 울트라 필터를 사용하고 있고 바이패스를 통해 물의 성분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커피의 산미를 강조할 수 있는 물, 단맛을 강조할 수 있는 물, 이 두 가지 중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라떼는 스탠다드와 스몰 라떼가 있습니다. 스탠다드 라떼는 다크 로스트인 팔 점 오 buttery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팔 점 오 제품은 콜롬비아가 주 베이스라 청량감이 있고 묵직한 라떼를 만들기에 굉장히 적합합니다. 또한 스탠다드 라떼는 우유의 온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적당히 또는 많이 뜨겁게. 이에 반해 스몰 라떼는 라이트 로스트인 삼 번을 사용하고 있고 오직 뜨거운 형태로만 제공됩니다. 비율로 인해 강한 산미와 쓴맛이 도드라질 수 있게 멸균 우유를 이용하여 밸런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스몰 라떼는 우유의 온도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우유의 온도가 높아지면 표현하고자 하는 향미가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단맛을 지닌 음료에서는 바닐라 빈 라떼, 피넛버터 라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음료는 각각 가벼운 단맛과 묵직한 단맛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바닐라 시럽은 많은 곳들이 직접 끓이고 있습니다. 저희 또한 직접 끓이고 있는데요. 단순히 직접 끓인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해당 환경에 적합하고 특정 음료에 원하는 향미와 강도를 제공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벙커는 바닐라 빈 시럽을 만든 후 천연 에센스 오일을 소량을 넣어 향미를 극대화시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 에센스 오일이 없는 시럽은 바닐라 향미가 약간 부족하게 느끼기 때문에 일반 설탕 시럽과 어, 큰 차이를 느끼긴 하겠지만 어쨌든 어, 되게 미비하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피넛버터 라떼는 커피 맛과 묵직한 바디 그리고 피넛 향이 굉장히 풍부한 음료입니다. 이 메뉴에 사용되는 파우더는 지원 트레이딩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개발을 제가 의뢰하였고 함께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개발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퀄리티가 좋은 해외 제품은 가격이 너무 높고 국내 제품은 설탕 함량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단맛만 강했습니다. 그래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벙커는 파우더만 이용하지 않고 피넛버터를 추가하여 음료의 풍미와 질감을 한층 더 풍부하게 완성시켰습니다. 어, 피곤한 날 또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은 날 이거 한 잔 마시면 모든 것들이 그냥 모든 것들이 해소됩니다. 이외의 메뉴는 영상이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인서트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하고 아주 친절하게. 음. 벙커에서 보낸 순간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행복과 새로운 영감을 더해주길 바라봅니다. 트렌드를 따르되 카피하지 않고 지금처럼 늘 재해석을 통해 벙커만의 것을 선보이겠습니다. 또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벙커 컴퍼니가 되겠습니다. 바리스타 박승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